그렇지. 얼마나 왔다 갔다 했는데. 한번 먹어볼까? 아, 이거.
난 한 입만 줘요?
알았어.
먹어. 이게 기본?
먹어봐. 어때, 맛있어?
내가 좋아하는 맛이다.
똑같아? 똑같을 것 같은데? 질풍노도의 시기를 겪고 있잖아. 바깥에 앉아도 되겠다.
맛있게 생겼누?
구운 채소. 맛있어?
하나도 안 돼.
맛있다. 이거 먹어.
맛있어?
오빠 스타일. 시나몬 향이 확 있어서.
ABC
뒷불?
people A A는
기본 이상하다. 샐러드 샐러드.
어?
샐러드 샐러드. 나 오빠 지도 찍었어요? 여기에요. 응. 주말만 영업한대. 오. 아니, 하나 보다.
신뢰감이 지금
신뢰가 지금 없네. 네.
오빠 그때 뭐? 바치오 아라노 이게 좀 맛있는 거 아니야? 바치오 아라노. 나 어렸을 때 본 적이 없었는데.
일부러 만들려고 하지 않고 웃어봐.
<laughs> 왜? <laughs> 그래서?
그렇게 안 웃잖아, 맨날.
지금 혼자 힘들겠다.
네.
이게 아라노 바치오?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건 뭐야?
레몬 코르네.
시켰어?
어. 이거 시켜야 돼, 여기 오면.
그래?
어. 이게 아라노?
먹어볼래?
저어서? 이거 라떼 같은데?
음.
이거 먹어봐. 아, 그치,
좀 부드럽고.
오, 완전 에스프레소.
이런 진액 같은 느낌.
응. 여기다 우유를 넣은 것 같아. 체크인.
날씨가.
어, 소름 돋았어.
그러니까, 와, 어떻게 이렇게 하냐?
와, 깜짝이야. 오빠 이거. 우리 좀 걷자.
응.
오빠 발 아프지? 하나 먹을까?
아니야, 먹어라.
저기 뭐 휴지 같은 거 갖고 올까? 컵 같은 거? 맛있어?
빵 같은 식감.
맛있네. 대구는 지하철 이렇게 짧아, 그지? 보여? 그 바닥에, 바깥에 약간 노상? 백스트리트 고성. 여기 앉으면 될 것 같은데?
아, 진짜 일본처럼 그 QR코드랑.
아, 그래? 아. 아, 네.
오빠 뭐 먹을 거야? 비어.
논알콜.
노랄 하나랑
와, 5,000원씩 해?
아사히생 미니가 있.
모래집, 목, 하나.
뭐랬지?
그 다음에, 연골? 닭연골? 일단,
뭐야? 나눠 먹자.
준이는, 준이 먹고 조금씩 주고.
다리살 하나? 이거 나눠 먹을까?
음, 음.
이게 세 개 일단.
배가 그 열차 타고 갈 수 있는 정도지. 열차 타고 갈 수 있는.
아, 이게 논알콜. 클라우드병 내 거. 아, 알콜 먹을 뻔? 오빠는 클라우드 논알콜.
그 냄새가 인종차별 중에 하나지. 맞다니까? 인종차별 중에 하나가 냄새가 있어.
동양인 냄새 막 이런 거 몰라. 동양한 사람이
밍밍해? 좀.
그럴만하다.
물인데 탄산이 있는 느낌? 고생했어요. 고마워.
한 도시락 뭐 있어? 뭐부터 먹을래?
나?
모래집 좋아해?
이것도 네가 나보다 빡세다. 나도 빡세.
여기는 그때 하이볼 먹었다.
음.
진짜 싸다, 여기. 고기, 삼각대 고기만 해도 막 이런 거 존나 비싸잖아.
두 개 4,000원이야?
한 번 먹으러 왔다 살면서.
모르겠다.
그때 제주도
이게 뭐라고?
연골.
연골 한번 먹어봐도 돼? 무슨 연골이야?
닭.
그냥 씹는 거네?
어?
그냥 씹는 거네?
맛있어?
괜찮아. 껍질, 모래집, 순살? 오, 귀여운데? 맛있다. 한락의 거리. 아, 키티 있을까요? 헉스. 비가 오나요? 비 오는 거야, 마는 거야? 뿌얘서 안 보인다. 어.
의외로 안 가봤다 그랬어가지고 갔던 것 같은데.
그치. 그때 거기 그 소솔에 갔다가 여긴데?
어.
오가닉 모가.
오가닉 모가입니다. 그치? 약간 절 냄새 나요? 오빠, 우리 여기 창가 앉을까?
비주얼이 내가 좋아하는 거네. 속으로 같이 생겨가지고.
아, 예. 저는요, 따뜻한 아메리카노 하나랑 크럼블 복숭아 케이크 하나 주세요. 12,000원. 독서 왕이신가요?
독서왕 되고 있어요.
알았어요.
올해만 예, 올해만 한 그래도 한 네다섯 권 읽은 것 같거든요.
다독합시다. 오빠 몰래 찍었어. 멋있는 척한 거지, 이거.
응?
웃겨가지고 크크 했잖아. 내가 찍는다니까 약간 멋있는 척한 거지.
이게 편해서 딱 독해고 보는 게.
진짜? 알았어.
네?
어때? 어때?
괜찮아?
괜찮아?
응.
괜찮았네. 맛있다. 책 읽어. 나 혼자 놓고 있을게. 나 진짜 괜찮아. 아, 나 괜찮아.
어?
진짜 책 읽으라고.
좀 빨리
그래? 어디까지 읽을 거야? 많이 읽었네? 응. 그래도 한 여기까지는 읽어야 되지 않을까?
괜찮아? 그럼 또 내가 마음 편하게 읽지.
응, 맘 편하게 읽어. 뭔가 되게 대구 좋은 거 갈라 그랬는데 왕거미식당 또 있나 보다.
줄 서서 먹는 집이야?
끝날 때 바로 시켜야 된대.
아, 그래?
그러니까 시간이 좀 오래 걸려서.
오드리가?
막 볶고 이래야 되니까.
어?
맛있어, 저거?
음.
너 좋아해?
이것도 맛있어 보이잖아, 이런 것들.
뭐. 양념 맛있네. 생고기 얼마네? 거의 내 손가락만 해. 소스는 안 주시나?
줄까?
뒤집어봐.
아니면 하면 안 돼.
왜? 감사합니다.
우와.
안 돼? <laughs> 신기하다. 그냥도 먹어요?
응.
맛있다. 작은, 작으네. 진짜 맛있다, 오드레기. 내 스타일.
제 스타일이야?
생고기도 맛있어. 맛있어? 있었는데 없어졌어.
네?
빵 같은 거 하나 먹을래? 저 밤, 저건 별로야?
어, 치즈는 별로 안 좋아하나.
일단 해봐.
어?
맛있겠다. 그냥 궁금해서.
이거 커피랑 먹기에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
그래. 다른 거 괜찮아?
어.
옛날에 오빠 그 동대구 우리 부산 갈 때 여기 있는 것도 사왔었잖아.
아, 그래?
응.
기억 안 나. 아!
오빠 열차 시간 잘못 봐가지고 있잖아.
어.
그 피자 시간 눈이 나쁘다 그래서 이해해줬지. 그때부터 덤벙대는 스타일인데 그때는 약간은 좀 이상하다 싶었는데 그 이상한 걸 감지하고 좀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몰랐지. 내 매력이야.
매력이야.